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우리가 로스를 로스로 데려가는 거야. 거긴 우리만 있을 거야. 목사도 선생들도 부모도 없이 오직 우리만 거기서 제대로 된 추도식을 여는 거야.
멋진 생각이야!
하지만 이제 로스는 없어. 이미 화장해버렸다고. 로스는 이제 그 항아리 안에.
항아리? 항아리?
훔치는 거야!
뭐? 야, 니네 미쳤어 진짜?
야, 너희 미쳤어?
미쳤어!
생각해봐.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의미 있고 멋진 일인지. 로스도 좋아할 거야. 정말 멋진 일이야.
로스가 쓴 내가 쓴 이야기들처럼
로스는 항상 모험 있었어.
이야기
이름은 달랐지만 언제나
언제나 그 주인공들은 우리.
야! 하지만 이건 스프레이로 낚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이야.
알아. 아니, 그리고 훨씬 더 멋진 일이지.
아, 케니.
아, 나 안 해.
케니.
로스를 위해!
예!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신나고 멋진 일인지. 로스가 늘 바랐던 일 한번 가보고 싶어. 그곳에 그곳에 로스답게 우리답게 항아리 로스를 로스로 얼간이들 우리 이야기 속 그 모험 속에서 주인공들은 우리.
예!
예!